우리는 성공한 여성의 삶은 완벽할 것이라는 치명적인 오해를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높은 곳에 서 있는 사람일수록 그 발밑의 균열을 홀로 감내해야 하는 법이죠. 오늘 공정성과 신뢰의 상징이었던 김주하 앵커가 털어놓은 이혼의 전말은 그 오해가 얼마나 잔인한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일상에 삼백육십오 일 모든 스타의 진실을 담아 전해드리는 올댓스타 삼육오입니다. 오랜 시간 대중의 신뢰를 받아왔던 김주하 앵커가 침묵을 깨고 방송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녀의 목소리는 예상보다 훨씬 차분했습니다.
격앙된 폭로가 아닌 마치 수년간 정리해온 보고서를 읽어내려가는 듯한 담당함. 하지만 그 차분함 뒤에 숨겨진 이야기의 무게는 스튜디오 전체를 압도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사생활의 비극을 공개한 것이 아니라 한 개인이 신뢰라는 가치를 기반으로 세운 삶의 전제가 어떻게 송두리째 무너져 내릴 수 있는지를 입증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고백은 성공적인 커리어 뒤에 감춰진 사적인 고통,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홀로 버텨온 한 여성의 인내와 선택의 기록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궁금해했습니다. 왜 지금인가? 이혼이 마무리된 지 한참이 지난 지금에서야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에 대해 김주하 앵커는 자신을 둘러싼 왜곡된 추측들이 더 이상 침묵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 자리에서 자신을 피해자로만 규정하려는 시선을 경계했습니다. 오히려 이 모든 과정에서 자신이 했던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이 가져온 결과에 대해 끊임없이 되돌아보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이 점이 그녀의 고백에 단순한 동정심 이상의 진정성과 깊은 울림을 더했습니다. 결혼을 결심하기 이전 김주하 앵커는 스스로를 기혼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규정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선택했던 이유, 그것은 상대에 대한 깊은 신뢰와 배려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을 존중해주는 사람이라면 함께 삶을 꾸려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믿음 안에서 상대가 원치 않는 사적인 질문을 굳이 하지 않는 것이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상대의 과거사나 소개의 구체적인 경위 혹은 이전 관계에 대해 깊이 캐묻지 않았던 것도 그 배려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이 선택은 당시에는 고결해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것이 결국 스스로를 보호할 최소한의 안전장치마저 해제하는 취약점이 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결혼 이후 서서히 드러난 사실들은 안타깝게도 이 관계가 처음부터 신뢰가 아닌 은폐 위에 세워졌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결혼 생활은 미세한 불일치와 설명되지 않는 모호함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한 계기로 법률 관련 문서들을 확인하게 되었을 때 김주하는 자신의 눈앞에 놓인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결혼과 관련된 공식 서류들이 서로 모순되는 내용을 담고 있었고, 그중 일부는 사실과 전혀 다른 정보로 작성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오해나 착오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결혼 이전의 관계와 법적 상태가 의도적으로 사실과 다르게 전달되었다는 점에서 그녀가 관계의 기반으로 삼았던 신뢰는 근본적으로 붕괴되었습니다. 더 큰 고통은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상대가 보인 태도였습니다. 진심 어린 사과나 명확한 설명 대신 책임을 회피하고 상황을 축소하려는 방어적인 반응은 그녀에게 관계 회복의 모든 가능성이 사라졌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있었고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은 그녀를 쉽게 돌아서지 못하게 했습니다. 문제가 명확하게 드러난 이후에도 김주하는 상황을 자신의 책임으로 돌리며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태도가 바뀌면 상대도 달라질 것이라는 믿음을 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러한 자기반성의 태도는 책임감이 강한 사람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심리적 기제이지만 동시에 자신을 끊임없이 소진시키고 상대를 무한정 용인하게 만드는 위험한 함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오직 자신의 태도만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상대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원인을 자신의 부족함에서 찾으려 했습니다.
그 결과 그녀의 삶의 원칙이던 자기 통제와 자기 반성은 정작 자신을 보호해야 할 상황에서 그 보호막을 무너뜨리는 방향으로 작용했습니다. 오랜 감당의 시간은 상처를 깊게 만들었고 부부관계에서 반드시 지켜져야 할 존중과 신뢰라는 최소한의 경계마저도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개인으로서의 자신의 존재를 잃어갔습니다. 주변 지인들은 그녀의 지친 모습을 보고 우려의 신호를 보냈지만 이미 감정적으로 고립되고 소진된 상태에서는 외부의 경고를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문제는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는 지점에 이르렀고 관계의 균형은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기울어졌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그녀와 함께 대담을 나눈 전문가는 김주하 앵커의 이야기를 개인의 실패로 해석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전문가는 처음부터 은폐와 위조로 시작된 관계, 그리고 이후 반복된 문제의 책임은 명확히 존재하며 김주하가 스스로를 탓해온 방식은 성숙해 보일지 몰라도 모든 상황에 적용될 수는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주체와 그 결과를 감내한 사람을 동일선상에 놓고 윤리적 책임을 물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전문가의 시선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선 사회적 기준점을 제시했습니다.
결국 김주하 앵커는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이 결정은 충동이 아닌 아이들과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한 오랜 고민과 고통 끝에 내린 최종적인 판단이었습니다. 법적 절차가 마무리된 이후에도 그녀는 긴 시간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공적인 자리에서 사적인 고통을 드러내지 않겠다는 원칙을 지키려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침묵은 진실을 대체하는 오해를 낳았고 왜곡된 이야기들이 사실처럼 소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그 지점에서 더 이상 침묵이 스스로를 지킬 수 없음을 깨달았고 마침내 오랜 용기를 내어 진실을 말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김주하의 고백은 단순한 유명인의 사생활 폭로를 넘어섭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관계 속에서의 신뢰란 무엇이며 우리가 감내해야 할 책임과 반드시 지켜야 할 경계는 어디까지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성공한 위치에 있는 여성이라도 관계 안에서는 취약해질 수 있다는 현실을 보여주며 적절한 시점에 말하는 용기가 침묵보다 자신을 지키는 더 강한 방법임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김주하 앵커가 오랜 침묵 끝에 꺼내놓은 이야기는 단순한 폭로가 아닌 한 개인이 감당해야 했던 고통의 시간을 해설하는 기록입니다. 그녀의 고백이 대중에게 충격으로 다가온 이유는 겉으로 보이는 성공과 신뢰의 이미지 뒤에 감춰진 현실이 너무나도 깊은 배신감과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녀가 결혼을 결심했던 첫 단계부터 취약점이 내포되어 있었다는 점이 이 이야기를 더욱 비극적으로 만듭니다. 김주하 앵커는 스스로를 비혼주의자에 가까운 성향이었다고 설명해 왔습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력이 높았던 그녀에게 결혼은 신중하고 무거운 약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선택한 유일한 이유는 바로 상대방에 대한 신뢰와 배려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존중해주는 사람이라면 삶을 함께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 신뢰의 표현 방식 중 하나로 상대를 향한 질문을 최소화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과거의 세부 사항이나 개인적인 사정을 깊이 파고들지 않는 것이야말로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순수한 의도의 배려는 결과적으로 자신을 방어하지 못하는 취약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긍정적이고 비판 없는 믿음은 그녀의 판단력을 둔화시켰고 관계의 전제 조건이 투명하게 검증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한 선택이 그녀의 삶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음을 이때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일상이 시작되면서 그녀는 자신이 구축했던 신뢰의 탑에 미세한 균열이 가고 있음을 감지하기 시작합니다.
설명되지 않는 불일치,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들, 그리고 무언가 숨겨져 있다는 막연한 느낌들이었습니다.
성공적인 커리어를 유지하며 외부적으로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했던 그녀는 이러한 내부적 불화를 혼자 감내하며 스스로를 끊임없이 합리화하려 애썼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한 계기로 문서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그녀는 결정적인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결혼과 관련된 공식적인 서류들, 즉 법적 효력을 가진 문서들이 서로 다른 내용을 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중 일부는 명백히 실제 상황과 다른 정보로 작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오해나 착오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관계의 시작부터 법적 상태와 이전 관계에 대한 사실이 의도적으로 은폐되거나 왜곡되어 전달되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신뢰는 이때 근본적으로 붕괴되었습니다.
자신이 배려와 믿음으로 시작한 관계의 전제가 처음부터 거짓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더 큰 충격과 절망을 안겨준 것은 진실을 마주했을 때 상대방의 태도였습니다.
김주하 앵커가 기대했던 것은 진실된 사과나 상황에 대한 명확한 해명이었겠지만 돌아온 것은 책임을 회피하고 상황을 모면하려는 반응이었습니다. 이 태도는 그녀에게 관계 회복의 가능성이 완전히 닫혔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신뢰를 훼손한 것 자체보다 그 훼손에 대해 책임지려 하지 않는 태도는 그녀에게 이 관계를 더 이상 지속할 수 없다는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관계의 붕괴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김주하 앵커는 가정을 지키려는 책임감 때문에 쉽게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상황을 자신의 책임으로 돌리며 문제를 내부에서 해결하려 했습니다. 상대방의 행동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자신이 더 참고 인내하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거짓 위에 세워진 관계는 쉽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외부 관계를 비롯한 신뢰 훼손 행위가 반복되었고 갈등은 점점 더 심화되었습니다. 김주하 앵커는 이 과정에서 스스로를 끊임없이 돌아보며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았습니다. 내가 좀 더 이해심이 깊었다면, 내가 좀 더 현명하게 대처했다면과 같은 자기 반복적인 자책은 책임감이 강한 그녀가 선택한 유일한 자기 통제 방식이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통제할 수 없으니 자신의 태도만이라도 완벽하게 조절하려 한 것입니다. 이는 그녀의 강인한 성격의 발로였지만 동시에 그녀의 정신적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독이었습니다. 관계의 경계는 무너졌고 개인의 희생은 무의미하게 반복되었습니다. 결국 문제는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는 구조적인 지점에 이르렀고, 그제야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감내했던 침묵을 깨고 진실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그녀의 이 고백은 단순히 이혼의 과정을 설명하는 것을 넘어 한 개인이 신뢰라는 가치를 지키려다 겪어야 했던 내면의 전쟁에 대한 처절한 기록인 것입니다.
김주하 앵커의 깊은 고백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섭니다. 이 이야기는 신뢰를 기반으로 하지 않은 관계의 취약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며 우리 모두에게 관계 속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최소한의 경계가 무엇인지 되묻게 만듭니다.
그녀가 오랜 시간 감내했던 침묵의 무게와 용기 있는 고백의 의미를 되새기며 여러분은 관계 속에서의 책임과 배려의 경계를 어디까지 설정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이처럼 진실과 용기를 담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올댓스타 삼육오를 구독하셔서 그녀의 다음 이야기는 물론 매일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세상의 모든 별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김주하 앵커의 이야기에서 가장 공감하거나 혹은 가장 충격적이었던 부분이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